친애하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NKTV의 김흥광입니다. 오늘까지 저희들은 9회에 걸쳐서 라이브 방송으로 북한의 긴박한 소식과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의 대북 정책과 관련된 탈북민들의 견해를 말씀드렸습니다. 라이브 방송은 제가 이제 야심차게 준비한 것이었는데요. 오늘 이제 영상과 또 저희 확인하셨겠지만은 밝아졌고 또 소리도 매우 또렷해졌죠. 그래서 이런 그 준비를 가지고 오늘부터 제가 좀 본격적으로 라이브 방송을 하려고 이 준비를 원만하게 갖췄지만은 지금 모종의 이 분자들이 저희 NKTV 라이브 방송에 대한 그런 공격이 계속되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방송을 튼다 해도 시청자분들께서 계속 동그라미가 돌아가고 끊기는 이런 버퍼링 때문에 참 힘드시게 불편을 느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대책들을 세우기 전까지 저희들은 당분간 이 라이브 방송을 잠시 좀 멈춰야 될 것 같습니다. 시작한 지는 얼마 안 되지만은 매 번마다 수백 명의 시청자들께서 직접 채팅에 참가하시기도 하시고 아니면 뒤에서 말없이 지켜보시면서 응원과 격려의 메시지를 보낸 점, 저희들은 아주 큰 힘이 되었습니다. 그런 격려와 성원에 저희들은 잊지 않고 이 라이브 방송을 조속한 시일 내에 재개해서 북한 사이버 부대를 포함한 모종의 그런 집단의 저희 방송 해방을 어떻게든지 무력화시키기 위한 그런 기술적 대책을 다 취하고 나서 다시 라이브 방송으로 여러분들 모시겠습니다. 물론 지금 라이브 방송을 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만은 그런 분들인 경우에는 북한하고 직접적인 자극하는 그런 방송 이로보다는 우리 사회 전반적 문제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고 또 예약 방송이 아니기 때문에 제정된 시간에 제정된 그 채널을 통해서 방송하는 저희들에 대해서는 특히 북한이 이제 공격하기 쉬운 거죠. 이런 점 말씀드리면서 가급적 빨리 제가 방송을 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저희 NKTV는 멈춰설 수 없습니다. 내일부터 저는 본격적으로 녹화 방송이라도 긴장한 이슈가 생길 때마다 제가 그때그때 여러 번이라도 방송을 올려서 지금 긴박하게 돌아가는 북미 정상회담, 그리고 섣부른 그런 평화 전략에 휘말려 들어간 상황들에 대해서 저희들이 우리 국민들에게 알려드려야 할 그런 중요한 팩트들, 사실들, 저희 탈북민들의 주장들을 과감없이 저희가 방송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아쉬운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그다음 여러분들 앞에 늘 밝은 얼굴로 있던 남남북녀 남한의 철수와 그리고 북한의 수리도 함께 인사를 드리고요. 또 여기에 한놈돼지의 이 돼지 똘똘이도 함께 인사드립니다. 그럼 여러분 아쉽지만은 쟁쟁한 라이브 방송 약속드리면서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